아내가 준비해준 반찬으로 맛있게 또 밥을 먹고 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삼 분, 어, 일요일이고요. 어, 계속, 음, 콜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콜이 없었어요. 그러다가 요 콜 잡았습니다. 이거 시간 좀 많이 걸립니다. 사십칠 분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요거 수행할게요. 에, 오랜만에 개포동 가네. 제가 강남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 분이고요. 어, 뭐 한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느낌에. 어, 차가 엄청 막혔어요. 경부 쪽이. 어, 그렇습니다. 에라 모르겠다. 오늘 뭐 장사도 안 되는 것 같고, 목표는 열 개. 열 개? 아, 열 개 좀 그렇게 열세 개. 목표 열세 개? 열다섯 개? 음, 목표는 열다섯 개. <laughs> 목표는, 음, 네. 다음 콜 잡을게요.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팔 분 콜 잡았습니다. 오, 좋다. Good. 반포 갈게요. 이거 하면 다섯 개. 어, 이거 목표를 상향해야 되나? 네. 다섯 개입니다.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. 도착했습니다. 어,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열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. 어, 콜이 없, 뭐, 간간히 있긴 있는데, 가격이 안 좋거나, 못 잡거나, 어, 잡기가 안 좋거나, 계속 그랬습니다. 아, 어, 그 중에 요거 그냥 잡고 요거 갑니다. 예, 이문동이요. 지금 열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요거 손님이 내비 틀어주셨는데 한 이십, 이십이, 삼 분? 음, 소요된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까지 일곱 개 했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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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햄버거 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콜 잡았습니다. 여덟 개입니다. 아, 요거 수행할게요. 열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어, 저는 여기 트리마즈에 도착했고요. 아, 가격 진짜 괜찮죠? 십육 분 손님이 내비 틀어주셨고요. 십육 분 걸렸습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열두 시 오십사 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아, 그래. 어제 저 뭐야 태전동 갔던 건 진짜, 아, 그건 아니었어. 예. 그냥, 아, 시내 돌아다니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예. 어쨌든 요거 하면은 열 개. 예, 요거 수행할게요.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일 분. 여기 도착했습니다. 복정동. 복정동에서도 가끔 콜 나오는데 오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나올까? 나올까? 안 나올까? 나올까? 아, 에휴. 어. 현재 시간 두 시 구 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아, 창곡동에서 길동 갑니다. 요거 두 개, 열두 개입니다. 세 개 남았습니다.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. 지금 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. 어, 도착했고요. 음, 네, 열두 개입니다. 세 개 더 하면 되는데 멀리는 안 가려고요. 아침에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멀리 가면은 어, 고생할, 고생을 하거나 어쨌든 우산을 또 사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, 어, 우산 비싸게 사는 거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네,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시간 두 시 오십 분 콜 잡았습니다. 구의동 요거 한 개, 그럼 열세 개입니다. 두 개 남았네요. 시간 세 시 십사 분 구의동 도착했고요. 비가 사부작 사부작 내리고 아침에 무지하게 많이 올 예정입니다. 어, 두 개 모자른데 가는 동안 마땅한 거 없으면 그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멀리 가버리게 되면 어, 어, 좀 골치 아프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지금 빗방울이 굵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이고.
시간 네 시 육 분 집에 도착했습니다. 비가 쏟아져서 철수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